오늘 게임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참가할게요.
철인5종경기입니다.
잠깐만요.
그거
아, 잠시만.
아직 시작 아닙니다.
그래요.
다이아몬드에 한 명씩 서주세요.
야!
아, 죽자.
근데 재민규 씨 못 들어오죠?
짜잔.
어? 신명이 들어왔다.
나 혼자 가야지.
아, 가면 안 돼요. 근데 이거
아, 그래요?
야, 신명아 와.
라인이, 근데 레인이 3개밖에 없는데.
아니야, 괜찮아. 한 레인에 두 명 하면 돼.
어? 얘랑 같이 서.
나나 우석이.
오케이.
나는 나 혼자.
시작.
내가
아, 진짜 왜 이렇게 했냐, 진짜. 아, 나 그냥 죽어야지.
보고헤이.
2단계!
나이스, 나 죽었어.
자기 레인 벗어나면 안 됩니다.
아, 근데 니마 저기 뭐죠?
아, 또 다이 못 이거. 안 돼!
하나뿐이야.
아, 닭대까.
아,
야, 자기 라인 벗어나면 안 됩니다.
자,
죽여.
1주자로 달리고 있는 최영훈입니다.
닭고기, 네, 닭고기 획득.
아, 괜찮아요, 최영훈 씨. 마지막에 운지가 되게 어렵죠.
가.
아,
아니, 언니보다 그 점프맨 더 어려워요.
다 가, 가.
맞아요.
점프면 쉬워.
아, 진짜 왜 이래 안 되냐?
역시 저도 나무 타기 하나는 잘하군요.
아, 진짜 좀, 됐다. 오, 중간에 거.
아, 맞다.
역시 내가 더 빨라!
불점프맵.
아, 지옥 같은데, 거기.
오, 여기 어디.
내가 2등이야.
아, 살았다.
아, 저 깜짝 놀랐네.
아, 내가 역전.
불 왔다. 불 점프맵.
아, 부럽다. 아,
아니, 지옥 점프맵.
나도 지옥 점프면 옴.
여기 뭐냐? 야.
무섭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야, 오종격이 근데 점프맵은 왜 했냐? 다, 수영도 했고, 달리기도 했고, 이제 사이클 해야 되는 거 아니?
야. 아, 운지다. 뭐야? 야.
으악, 으악, 으악.
야.
으악, 왜?
아, 응?
<laughs> 야, 이거 뭐야? 아, 끊겼다.
아,
야, 서버 연결 끊겼다는데?
뭐지? 나 와이파이가 계속 끊긴다.
딴 데서 하자. 아, 진짜 이거 뭐냐?
지금 딴 데 때문에 아닌 것 같고, 아예 안 되는 것 같거든?
내 맵 들어올 사람 없어?
아니, 지금 5종 경기 하고 있잖아요.
맞네요.
여러분 갑시다.
싫어요.
감지덕지? 으르?
알겠어요, 갈게요.
아.
아, 왜 신음 소리를.
참고로 이건 세이브 없음.
야, 또 튕김.
What?
세이브 없음 참고로.
에이.
TNTV? 맵 열었어요?
죽을 일이 그렇게 없다고.
아, 연결 끊겼고.
나도 블록런처 연결 끊겼고.
네 개나 만들어.
야, 계속 끊긴다.
여기 있다.
야, 또 튕긴다, 계속.
아, 나 리맵 안 뜬다. 아, 더다.
이거 세이브 되는데?
뭐가 세이브가 돼?
아, 이거.
세이브 없다, 이거.
있다, 있다, 봐라.
응?
되잖아.
아, 그거 죽으면 세이브가 없다고.
아.
죽으면 나 다시 해야 돼, 넌.
맞아, 처음부터.
아.
아, 이거 하지 말자.
아니, 하지마, 하지마.
잠시만, 나 와이파이가 안 잡힌다.
아니야, 하면 돼, 하면 돼.
맞다, 나 와이파이가 안 잡히는 거야.
언제냐? 이 소다.
진영이 거 안 들어가고 얘 걸 들어가겠어.
에이. 재밌다, 들어와.
와, 뜨거워. 아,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뜨거.
아, 오오오, 죽나? 나갔다 들어오면 되지롱.
TNTV, 예.
어, 호영이 왔다. 잠시만, 나 와이파이가 계속 안 잡히거든, 얘들아.
잠깐만. 아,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까 핫스팟이나 틀어라. 정령 탈출맵 2이다.
내가 핫스팟 할게.
오, 야, 이것 봐, 이것 봐, 아, 정령 탈출맵 2 나 지금 제작 중.
아니다. 그냥 와이파이를 할까 말까.
뭔데, 뭔데, 뭔데?
정령 탈출맵.
응, 잘해.
나 혼자 하는 거 아닌데. 나 지금 뭐 할 거 있다, 이 안에.
이렇게.
횃불 하나 설치하고 나갈 거다.
잠시만, 얘들아, 내가 그쪽으로 할게. 안 되겠다.
오지마.
아니, 지금
우석이가 왜 들어오냐?
이제 와이파이 뜨겠어, 들어.
엄청나게 오래 걸리잖아요.
잠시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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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예.
<laughs> 왜 들어왔는데, 애들?
어.
안 들어오는 게 좋을 거다.
야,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인데?
나,
몰라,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다. 정영훈이 만든 거다.
나 앞으로 가야지.
노답이네.
인정.
말카트가 없는데 뭐 어디 들어가지?
이거 내가 만든 거 맞는데. 자.
여기가 시작이야.
난 지금 호영 기지 쪽에서 하고 있다.
아니, 아닐걸? 이거 하지 말자.
그 탄조.
근데, 야, 빨리 영원한 문 맵 열어.
이거 뭡니까?
맞아.
내 열어두고 있는데.
그래?
아,
아, 그래요?
아, 열었는데 왜 나한테만 그래?
너는 맵을 안 연 죄가 있어.
응가니까. 오, 아, 죽었. 나갔다 들어옴.
그 자기만 거.
아, 나 진짜 개뻑 같아서 못하겠네.
아,
인정.
나도 인정할게.
근데 난 5종 경기 뭐 잘하기 때문에.
어, 오, 오, 살았다.
얘들아, 불 좀 끌래?
이거 봐, 이거 봐, 나 버그 때문에 나 밖에 나갔.
오.
아.
밖에 나가면 안 된디니.
연대 그거
안다.
아! 계단을
이거
죽어라.
끌 때마다 내 걸려.
어떻게 올라가?
죽어라. 죽어라.
죽진 않고 나 그냥 처음부터 다시
뭐야?
아!
해야 되네.
어.
계단을 끌 때마다 내 걸려.
아, 이게, 아, 이거, 아, 이거 오리부터 시작하면.
불 끄고 있냐?
아, 진짜 나 오리부터 시작해야 되잖아.
아!
렉도 걸리는데.
야, 잠시만. 렉 진짜.
야, 렉 진짜 심한데.
아까 하지 말자. 핫스팟 틀어라, 누가.
누구 때문인지 아냐?
니 때문.
니 때문이다, 민규야.
나는 왜?
아, 진짜 렉. 아!
하지 말자.
아, 민규 계속 나갔다 들어오잖아!
안 나갔다 들어오나, 지금.
아, 소영 밀지 마라, 좀.
나 신명인 줄 알았다.
<laughs>
아니 갑자기 맨살만 보이길래.
소영, 니가 심령이니까 하는 거야, 이거.
아니 갑자기 맨살이 보였다고.
심령이?
가라.
맨살 아니거든, 나.
아니 가까이서 보고 맨살이 보인다. 목이.
가, 빨리.
오예, 김영이.
심령이 특징이거든, 민규는.
그러니까 알고 있어.
오예, 김영이.
이제 렉이 안 걸린다.
맞아, 맞아. 렉이 이제 안 걸려.
민규가 나갔다 오는 게 이제 안 하네.
야, 니만 나 지금 안 나갔다 왔거든.
뭐지 점프 안 되는 느낌이 이상하고.
번지 점프. 호영이의 힘을 담아서.
뭐야?
아, 진짜. 야, 5종 경기 진짜 어렵당.
인정, 노잼. 딴 거 하자.
아, 노잼은 알고 재밌긴 재밌는데.
왜냐면, 야, 승부를 내면 재밌거든.
아, 잠시만.
승부 안 되잖아.
속으로 내고 있잖아.
그니까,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노, 최민기야.
언지,
니는 우리 옆에 안 있으니까 노짐인 거야.
그래? 그럼 내가 네 옆으로 갈게.
어, 빨리 와.
응, 그래.
우린 지금 벌써 5종 중에 마지막 단계를.
어.
아니야, 더 남았어, 우리.
하하하하.
오빠가 더 빡친 것도 있어. 안 돼!
아니야, 이거.
오, 죽을 뻔했다.
아니야, 이것보다 더 빡친 건 없어, 호영아.
있어. 저기 그거 아, 불 타면서 이거 나 그거 진짜 빡치던데.
아, 그건 안 빡쳐. 그건 안 빡쳐. 나 그거 쉽던데.
나 안 보이더라 불 때문에.
아.
와, 와, 나 왔다.
아, 진짜 개역하네.
아!
심영아, 진짜 좀.
내가 왜 나 다 참여하는 것 뿐인데.
심영이는 참여 자격 박탈.
<laughs> 왜? 왜?
<laughs> 그냥 심영이라서 자격
아무,
나 네더라이트 간다.
박탈.
그래, 말할까. 닭돌. 아!
<laughs>
닭털? 닭을 털?
어.
야, 나 왔쩡! 나 왔쩡!
착하게나 우석이 불 태웠다.
<laughs>
<laughs>
<laughs> 떨어졌다.
우석이 직하고.
아, 렉 걸렸잖아.
아!
아, 나 렉 때문에 또 떨어졌다.
야, 렉 존나
실수.
아, 진짜.
심해.
아, 바짝 켜라, 누가. 나 지금 안 나갔다 들어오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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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야.
심영이,
나 얘, 나!
나 떨어졌다. 오, 온다, 온다.
야, 나 아까 저기 위에 있었는데 그거 렉 때문에 떨어졌어.
야! 아니야. 뭔지 모르겠네.
심영이,
나 떨어질 뻔했다.
선수치기.
안 떨어졌다.
응, 나 떨어졌다, 지금. 왠지.
나 떨어지면 죽는다.
심영이,
아! 오, <laughs> 감사. <laughs>
심영이,
안 돼! 야, 죽어라!
TNTB,
아야. 아, 아, 하지 말자고.
심영이.
왜?
얘들아, 나 왔쩡.
연모.
엿먹어.
응?
나 렉 때문에 떨어졌다.
나 지금 내려가고 있쩡.
맛있는 엿.
군지천이야.
아, 운지천?
아. 저기, 버거를 허용해도 될까요?
재영호 선수! 긴장되는 순간!
안 긴장된데?
운지버섯?
100충쟁.
응, 1배충 도전.
오케이! 오케이! 저도 깼어요.
떨어졌어요.
호영아, 호석아 떨어지지 않게 조심.
님들.
운지버섯! <laughs>
뭐야?
예, 처음부터 직진.
응, 저도요. 우석이 씨 같이 갑시다.
아!
처음부터 직진, 처음부터 직진.
같이 갑시다.
나 뭐.
닭놈들만 없으면.
나 근데 엑셀 뛰자고 잘 뛰는 거 못 찍었다, 이거.
야. 아, 자.
호영이 혼자도 있네. 호영아 죽어.
왜?
너 혼자 거기 있어.
아.
아니, 여기, 거기, 여기,
호영아
야, 잠시만, 나 여기 못 올라간다.
니들 어딨어?
우리 니 때문에 죽었어.
왜 내 때문이야?
그래. 나 때문은 아니다.
이거는 도교기 때문이야.
맞아.
왜?
렉 때문에 계속 떨어진다 해서 우리 렉 때문에 떨어졌다가 진짜 죽었어.
<laughs>
<laughs>
니들 그거 있잖아, 번지점프.
아니야, 나 번지점프 하기 전에 점프하다가 렉 때문에 죽었어.
내가
<laughs>
나
떨어졌거든?
아이, 아, 진짜 이거 뭐야?
번쯤하다가 나 정확히 착지했는데 내 때문에 죽었어.
내가 니들 기다려줄게.
씨발 새끼야.
뭐? 욕 쓰지 마라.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응.
죄송합니다.
너 이리 와.
아?
예?
너 이리 와.
누구요?
너.
저요?
어.
뭐 심령아. <laughs>
진영이 아닌데 난데?
나 그럼 버거 써야지.
아, 좋겠다.
노잼, 핵노잼, 핵노잼.
아, 그럼 나도 보고 써야지. 딴 사람에 비해서 투맨이 돈이 되네. 오? 아씨, 이게 뭐냐. 어?
우리 심령이!
아, 때리지 마.
아.
안 돼! No! 야.
니 높은 곳에 왜 떨어졌어?
때리지 마. 우석이 착하지?
번지 점프하다가.
온지. 우석아.
안 돼!
아!
오빠 때려!
운지 점프 너무 힘들다.
그니까.
버그좀 써주라.
운지.
점프.
천.
됐다.
설마
나 운지 됐다.
운지.
구라.
진짠데.
점프했다고?
아,
점프하면서 니 존재를 못 봤는데 무슨 깼다고? 지랄 까고 있는데.
그니까.
아, 욕하지 말자.
번지 점프 했겠다.
고맙다. 인정, 개인정 버그로.
아, 아예, 아, 야, 진짜 이거.
나 버거 못 쓴다.
아, 진짜. 아니, 버그 쓰지 마.
아,
약간 만들어 달라고. 왜 때려?
니는 죽방을 때리고 싶게 때렸다.
<laughs>
죽방을 때리고 싶게 생겼다.
어서오세요, 손님아!
손님아.
욕을 써요, 그러면서.
아, 진짜 이상한데 니네 보고 쓰기 없기.
안 써요.
난 쓰는데.
면이 쓰기 없기.
나 보고 안 쓰는데.
그럼 내가 쓸게.
이렇게.
면이 쓰기 없기.
안 쓸게.
영훈이.
점프하면서 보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운지천 다 깼다 하고.
안 되겠다. 나 금지 하나 써야겠다.
<laughs>
<laughs>
엄마가 왜?
스페셜 솔저. 아니,
아, 어디다 그거?
어제 왜?
아,
어제 왜? 어제 엄마가 왜?
그게 아니고.
스페인 소주에서.
응.
오, 신명이, 아.
아, 맥 뭐냐?
그래 심함, 오케이 심함. 렉 때문에 심령이 불탐.
아, 왜 때려, 진짜.
난 내림.
우석이, 아!
나 죽방 때린 적 없는데?
그거 불 때문에 그럴걸.
맞다, 죽방.
불 때문인데 저만큼 날라가냐?
<laughs> 날라갔다.
<laughs> 너무 뜨거운가 봐.
니 폴 이상한 걸 수도 있다. 니 폴 이상한 걸 수도 있다.
아.
아니, 너무 뜨거워서 날뛰나 봐. 아, 진짜 캐릭터가 너무 뜨거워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신령이니까.
아, 또. 김영희가 좀 매워.
고자가 아파서 날뛰고 있어요.
아!
야, 나 오빠,
심령이 날뜁니다.
오빠네?
오빠.
아, 배수빈 같은.
나 운지천 가야 된다, 빨리. 운지천, 운지천.
배수빈, 아하. 오, 배수빈의 파워로 쓰니까 넘어졌다.
야, 개새끼!
어.
야, 나 통과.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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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야, 벌써 더그 영우님 3번 죽었어요.
네, 배수빈의 힘을 담아서, 얍!
운지,
죽었다.
왜?
깼나 설마.
나다.
배수민의 힘을, 오, 배수민 힘 썩었네. 배수민 힘 쓰니까 나 뒤지. 아니, 뭐냐고, 진짜 제발.
뭐야? 아니, 진짜 통과했는데.
아이, 왜 서버 끊기냐고.
나 통과했는데.
너 우석이 써보다.
오, 뭐야, 이거. 뭐야. 아.
맨유를 빨리 더 그래!
야, 나 아까 통과했었는데, 봤지, 니?
못 봤다.
이거 했다.
못 봤다.
오케이.
아, 진짜. 아, 진짜 억울하다.
아, 못 봤다.
맞다, 호영아.
아니, 못 봤다, 호영아.
아, 진짜 아,
호영아, 못 봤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우리는 이제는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야, 야.
맞다.
왜 이러지?
호영아, 다음에 점프맨에서 보자. 호영아, 다음에 또 만나요. 야, 심영이 새끼.
근데 이 탈출맵이가.
아니, 점프. 이거 철인 경기.
아니, 이거 빼고, 이거.
온집에.
맞다, 정용훈 탈출맵.
너네이다, 이거 하지 마라.
근데 나밖에 없다, 나밖에.
야, 니꺼 안 뜬다, 이 개놈의 새끼야!
마이카트 안 했다.
또.
아, 짜, 마술.
야.
정영훈 고추가 사라지는 마술.
아, 개놈의 새끼 안 나온다고.
잘 봐봐라. 정영훈이 포경하는 맛을 보여줄게.
야, 저기요. 오, 들어왔다.
정영훈 포경할 때 나오는 거다.
근데 이건 어디로 가야 돼? 아, 이쪽이구나.
오, 야. 야, 나 분명히 위였는데, 와, 죽었다.
와.
나는 뭔데?
배수민.
나는 끝이었거든.
아, 자, 아니다.
니 올리지.
배세종으로 바꿔야겠다. 배세종. 야, 야, 아, 아니, 배세종 힘 졸라 세네. 아, 배수민. 아, 배수민 죽잖아.
아니, 이거 너무 힘들다.
심영이 여기서 뭐하니?
배세종. 어?
아, 씨발, 나 안 해.
아, 좀. 안해.
아, 나 안 해, 씨발!
아, 정명 탈출해야 할 거다.
야, 씨.
<laughs>
안 해야지.
씨발.
왜 들어오냐 진짜?
아니, 영훈이 거 뜬 줄 알고 들어가는데 계속
여기 어디지? 들어가죠.
아니, 영훈이 거,
여기
아,
아, 영훈이 건 줄 알고 맨날 들어가는데 보면 다 심영이야.
내 혹시 이 들어오겠나? 바보가 아닌 이상 이름 안 들어온다. 맵 이름이 욕이기 때문이지.
그래도 니.
네.